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정민재입니다. 신장 통증으로 병원에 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젯밤에 감을 어떤 음식과 함께 먹었다라고 하셨습니다. 감은 혼자 먹으면 큰 문제가 없지만 딱 세 가지 음식과 함께 먹는 순간 몸속에서 위, 장, 신장으로 이어지는 연쇄 반응이 빠르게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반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아침에 갑자기 생기는 옆구리 통증, 소변 감소, 메스꺼움이 왜 나타났는지 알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은 감을 건강한 과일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감에 포함된 탄닌은 특정 음식들과 결합하면 곧바로 위 안에서 단단한 덩어리를 만들 수 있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덩어리가 만들어지는 순간부터 장운동이 느려지고 수분이 빠져나가며 결국 신장이 첫 번째 타격을 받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당뇨, 고혈압, 신장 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은 이 조합의 영향을 훨씬 더 크게 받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감 몇 조각 먹었을 뿐인데 하며 원인을 모른 채 지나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감이 어떤 성분 때문에 이런 반응을 만드는지, 세 가지 음식이 왜 신장을 빠르게 흔드는지, 그리고 감을 평생 안전하게 먹는 방법까지 전부 한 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알면 감을 무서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피해야 할 조합과 지켜야 할 타이밍만 정확히 알면 됩니다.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감과 특정 음식 조합이 왜 신장을 흔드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신장이 어떤 장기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신장은 흔히 소변 만드는 기관으로만 생각되지만 실은 하루 종일 피를 걸러내며 수분, 전해질, 노폐물을 조절하는 몸에서 가장 예민한 필터입니다. 혈액량이 조금만 줄어도 바로 기능이 떨어지고 탈수가 오면 스트레스가 즉시 올라갑니다. 즉, 신장은 독성보다 탈수, 혈류 감소, 장문제 같은 간접적 변화에 훨씬 약합니다. 감이 위험해지는 구조도 이 경로에서 시작됩니다. 감에는 다른 과일보다 탄닌이라는 성분이 많습니다. 이 탄닌이 특정 음식의 성분과 만나면 서로 엉켜 위 안에서 단단한 덩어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흔히 말하는 응고, 즉 위석이 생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응고가 생기면 음식이 장으로 잘 내려가지 않아서 속에 오래 머물고 장운동이 느려지고 몸의 수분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여기서부터 신장의 부담이 시작됩니다. 신장은 충분한 혈류를 바탕으로 일하는데 응고로 장이 막히고 탈수가 오면 혈액 흐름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면 신장은 몇 시간 만에도 기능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밤 시간대가 가장 위험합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은 원래 혈류가 줄어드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녁에 감과 위험한 음식 조합을 먹으면 응고, 장, 지연, 탈수, 그리고 혈류 감소가 밤새 이어지고 신장은 이 압박을 그대로 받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갑작스럽게 옆구리 통증이 오거나 소변이 줄거나 속이 메스꺼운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체했나? 하고 지나치지만 실제로는 신장이 보낸 에스오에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은 더 민감합니다. 위장 기능이 느리고 물을 적게 마시는 습관이 있고 당뇨, 고혈압, 신장 기능 저하까지 겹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감과 특정 음식 조합이 딱 한 번만 일어나도 강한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국 신장을 지키는 핵심은 어떤 음식을 먹느냐보다 어떤 조합이 신장을 싫어하는 환경을 만드는가입니다. 그 환경을 가장 빠르게 만드는 것이 바로 감과 특정 음식의 조합입니다. 이 원리만 이해하면 왜 다음에 설명드릴 세 가지 음식이 위험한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세 가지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단백 음식, 특히 붉은 고기입니다. 고기 자체는 단백질이 많기 때문에 몸에서 분해하는 과정에서 요소라는 노폐물이 생깁니다. 이 요소는 신장이 걸러내야 합니다. 그런데 감의 탄닌과 단백질이 만나면 위에서 서로 엉켜 응고가 생기기 쉬워집니다. 응고, 장지연, 탈수로 이어지면 신장은 노폐물과 탈수 스트레스를 동시에 받게 됩니다. 특히 저녁에 고기와 감을 함께 먹었다면 아침에 옆구리 통증이나 소변량 감소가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고단백 식사와 감은 순서 시간을 반드시 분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게, 새우, 오징어 같은 해산물, 특히 키토산이 많은 조개류입니다. 해산물의 단단한 조직과 감의 탄닌이 결합하면 위석 형성이 더 쉽게 일어납니다. 실제로 응급실에서 위석을 발견한 환자 중 상당수가 저녁에 회 먹은 뒤 감을 간식처럼 먹었다고 말했습니다. 위석이 생기면 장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장운동을 방해하며 이 과정에서 탈수와 울혈이 빨리 진행됩니다. 신장은 이런 상황을 가장 힘들어합니다. 특히 평소 물을 잘 안 마시는 분, 위가 약한 분들은 이 조합에 더 취약합니다. 세 번째는 술과 탄산음료입니다. 술과 탄산은 공통적으로 탈수를 일으킵니다.
여기에 감에 탄닌이 더해지면 위에서 음식이 더 오래 머물고 장운동이 느려지고 수분이 빠르게 손실됩니다. 술을 마시면 신장이 이미 한번 스트레스를 받는데 감까지 더해지면 이 스트레스가 배로 커집니다. 특히 밤에 술, 탄산, 감이 조합되면 아침에 신장 통증과 소변 감소가 나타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육십 대 이상에서는 이 조합이 거의 바로 다음 날 신호로 나타납니다. 즉, 감과 문제를 일으키는 건 독성이 아니라 결합해서 만들어내는 환경입니다. 위에서 응고가 생기고 장운동이 느려지고 탈수가 오고 혈류가 줄어들면 신장은 그 압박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세 가지 음식만 피하거나 섭취 시간을 분리하는 것만으로도 감을 평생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서는 실제로 어떤 순서와 타이밍으로 감을 먹어야 신장 안전성을 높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식사 직후에 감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식사 직후에는 위 안에 단백질, 지방, 해산물 등이 섞여 있습니다. 이때 감에 탄닌이 함께 들어가면 서로 엉겨붙어 응고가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감은 식사 후 한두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위 내용물이 어느 정도 내려간 다음에 먹어야 위험 조합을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는 소화가 길게 이어지기 때문에 저녁 직후 감을 먹는 습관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물 섭취를 먼저 하고 감을 먹는 것입니다. 물은 위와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고 응고가 형성되는 걸 완화해 줍니다. 탈수를 미리 막아 신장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도와주죠. 실제로 저는 환자들에게 감을 먹기 이삼십 분 전에 물 한 컵을 추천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만 지켜도 응고 발생 가능성이 크게 줄어듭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은 평소 수분 섭취가 적기 때문에 이 전략이 더욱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고단백, 해산물, 술과 감을 함께 먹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고기나 해산물을 먹었다면 감은 최소 두세 시간 뒤에 드셔야 합니다. 술을 마시는 경우는 더 길게 잡아야 합니다. 술은 탈수를 강하게 유도하기 때문에 술자리에서 과일로 감을 내놓는 건 신장을 두 번 힘들게 하는 행동입니다. 술 마신 날은 감을 아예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하루 권장량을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감은 과당과 탄닌이 높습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시니어층이라면 반 개에서 한 개 사이가 가장 안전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철 과일이라 많이 드시는데 감만 과하게 먹어도 응고 위험이 올라가기 때문에 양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변비가 있거나 속이 더부룩한 날은 감을 건너뛰는 것입니다.
이미 장운동이 느려진 상태에서 감을 먹으면 응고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평소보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이 딱딱하게 느껴지는 날은 감을 쉬는 것이 오히려 신장을 지키는 길입니다. 반대로 장이 부드럽게 잘 움직이는 날, 물을 충분히 마신 상태에서 감을 먹으면 훨씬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것입니다. 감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감이 싫어하는 환경을 피하는 것만 지켜도 충분히 건강하게 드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감을 먹기 전에 물 한 컵, 식사 후 시간 간격, 고단백, 해산물, 술과 분리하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신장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감과 특정 음식 조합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신장을 지키는 핵심은 평소 생활 습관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에게 늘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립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지키면 신장 결석뿐만 아니라 신장 기능 저하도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분 관리입니다. 결석 환자들의 공통점은 거의 항상 물을 적게 마신다는 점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소변이 진해지고 칼슘, 요산 같은 성분이 쉽게 뭉쳐 결석의 씨앗이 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가 이상적이지만 시니어분들은 이만큼 마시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현실적인 방법을 권합니다. 아침 기상 직후 한 컵, 점심 전 한 컵, 오후 한 컵, 자기 전 소량. 물의 양보다 중요한 건 규칙적으로 나눠 마시는 습관입니다. 특히 감을 먹기 전후로 물을 챙기면 신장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는 염분과 단백질 조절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신장 혈관을 압박합니다. 단백질은 분해 과정에서 요소 같은 노폐물이 생겨 신장이 일해야 할 일이 늘어납니다. 물론 단백질은 필요하지만 과하면 문제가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많이 먹는 단백질보다 소량을 나눠 먹는 단백질이 더 안전합니다. 고기, 해산물, 가공육을 드신 날은 감을 특히 조심해야 하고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소변 습관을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신장 질환 환자들의 상당수는 소변 신호를 자주 놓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참는 경우도 많고 시니어분들은 소변 패턴이 바뀌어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소변색이 진해지거나 양이 줄거나 하루 두세 번밖에 나오지 않는다면 탈수 경고일 수 있습니다. 감과 위험 조합을 드신 다음 날 이런 변화가 있다면 더 주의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신장 결석은 조기 신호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배가 살짝 더부룩한 정도로 시작해서 어느 날 갑자기 옆구리가 찌르는 것처럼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이미 결석이 꽤 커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오늘의 식습관이 내일의 신장 상태를 결정한다고 강조합니다. 감을 안전하게 먹는 습관과 함께 이 세 가지 생활 원칙을 지키면 결석 위험은 크게 줄어듭니다. 시니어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마지막 팁은 이것입니다. 늦은 밤 간식은 피하세요. 밤 시간은 원래 신장이 회복하는 시간인데 이때 음식이 들어오면 혈류가 음식 소화 쪽으로 몰리고 신장은 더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특히 저녁에 감과 고기, 술 등이 겹치면 아침 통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에는 물만 조금 드시고 감은 반드시 낮 시간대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감은 시간과 상황만 잘 맞추면 평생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간단한 하루 흐름을 권합니다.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먼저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밤새 줄어든 수분을 채워 신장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침 식사는 천천히 드시고 감은 이때 먹지 않습니다. 식사하고 두 시간 정도 지나 위가 가벼워졌을 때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점심과 저녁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기나 해산물처럼 단단한 음식과 감을 함께 먹지 않고 식사 후 여유 시간을 두어야 합니다. 저녁 이후에는 가능하면 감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는 신장이 쉬어야 하는데 이때 감을 드시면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동안 물을 나누어 마시고 감은 위가 편안할 때 한 번만 드시면 신장은 훨씬 편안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감이 모든 사람에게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진료실을 보면서 이런 분들은 감을 조금 더 조심해야 한다는 공통점을 늘 확인합니다. 감 자체는 좋은 과일이지만 몸 상태에 따라 위험해지는 상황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실제 환자분들을 보며 느낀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첫 번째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입니다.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게 나오거나 신장이 조금 약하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 분들은 감에 더 민감합니다. 이분들은 탈수나 혈류 변화에 신장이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감과 특정 음식이 만나 응고가 생기면 몸에서 수분이 빠르게 줄어드는데 이 변화가 약한 신장에게는 바로 부담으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갑자기 옆구리가 아프거나 소변이 평소보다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 두 질환은 보이지 않게 신장 혈관을 천천히 약하게 만듭니다. 당 수치가 흔들리거나 혈압이 오르면 신장의 작은 혈관들이 손상을 받습니다.
이 상태에서 감처럼 당분과 탄닌이 많은 과일을 식사 직후에 많이 드시면 장이 느려지고 탈수가 빨라져 신장이 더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바로 감을 먹는 습관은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입니다. 평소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느리거나 변비가 잦은 분들은 감을 먹으면 위에 오래 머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감이 특정 음식과 함께 들어가면 응고가 생기기 쉬워집니다. 응고는 위가 꽉 막힌 느낌을 만들고 이로 인해 물을 마셔도 내려가지 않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위가 막히는 순간 신장은 탈수 신호를 가장 먼저 받게 됩니다. 네 번째는 물을 잘 안 마시는 분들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목마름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하루 물 섭취가 크게 줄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감을 먹으면 탄닌의 농도가 더 진하게 작용해 응고가 생길 위험이 올라갑니다. 물 부족은 신장의 가장 직접적인 스트레스입니다. 감을 먹는 날은 평소보다 물을 조금 더 챙겨 드셔야 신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입니다. 술은 몸을 크게 말립니다. 술을 마신 날 감을 바로 드시면 술이 만든 탈수와 감의 응고가 한꺼번에 신장을 흔듭니다. 진료실에서도 어제 회 먹고 감 먹고 소주 한두 잔 했는데 아침에 소변이 거의 안 나왔다는 분들을 실제로 자주 봅니다. 이분들은 감을 술 마신 날만큼은 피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는 체중이 너무 적은 분이나 식사가 불규칙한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위장 움직임이 일정하지 않아 음식이 위에 오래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감의 탄닌이 응고를 만들기 쉬워지고 이 변화가 바로 장 정체와 탈수로 이어집니다. 몸이 마르면 신장도 약해지기 쉬워서 감 조합의 영향을 더 크게 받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밤 늦게 간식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밤 시간은 신장이 쉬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때 감을 드시면 위장에 음식이 오래 남고 수분은 줄어든 상태라 응고가 생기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밤에 감을 드신 분들이 아침에 통증을 느끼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러 상황을 말씀드렸지만 핵심은 하나입니다. 신장이 약해지는 환경이 만들어진 상태에서는 감이 훨씬 민감하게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반대로 물을 잘 마시고 식사와 감 사이의 간격을 잘 지키고 밤에는 먹지 않는 기본 원칙만 지켜도 대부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감과 신장에 관한 여러 이야기를 나눴지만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감이 나쁜 것이 아니라 감이 어떤 환경과 만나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경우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감 하나 먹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아프지? 라고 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그 전날 먹은 음식과 수분 상태, 그리고 위장 상태가 함께 작용한 것이었습니다. 신장은 조용한 장기입니다. 겉으로 티를 잘 내지 않지만 몸이 힘들어지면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작은 변화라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러분이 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더 안전하게 즐기기 위한 지식입니다. 감은 건강한 과일이고 계절마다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몸 상태가 예민한 날이나 속이 더부룩한 날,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는 잠시 쉬어주는 것이 현명합니다. 감을 드시는 시간, 함께 먹는 음식, 하루 중 몸의 상태, 이런 부분을 조금만 살펴보신다면 신장은 훨씬 덜 힘들어하고 여러분은 계절 과일을 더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할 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은 큰 결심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배려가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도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식사와 감 사이의 간격, 물 한 컵, 고기 해산물과의 조합을 피하는 행동, 밤 늦게 먹지 않는 습관. 이 네 가지를 기억해 두시면 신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편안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최근 들어 소변량이 줄었다거나 색이 더 짙어졌다거나 아침에 옆구리가 유독 뻐근하게 느껴진다면 한 번쯤 몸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신호들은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신장은 평소엔 말이 없지만 문제가 시작되면 분명하게 알려주는 기관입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건강 습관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일상 속에서 스스로 몸을 돌보고 스스로 건강을 지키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백년건강서랍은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 수 있도록 저는 계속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